반갑습니다 여러분, 빈스입니다. 백마리오 챌린지 슈퍼 expert 시작하겠습니다. 오호, 뭐가 없구만. 어? 저 돌 타고 위로 올라갔으면 일단은 갑니다. 어, 리브님 안녕하세요. 폭탄, 오케이. 감사합니다. 저기 내려갔다가 못 올라올 것 같아. 되게 불안해가지고 못 내려가겠다 이거. 아, 근데 일단 먹자. 죽더라도 한번 먹어보자. 아! 역시나. 한번 올라가 볼까? 아, 아무것도 없네요. 사실 제가 버섯을 원래 안 먹으려고 했다가 갑자기 왜 먹었냐면은 그 앞에 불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올라오는데 만약에 버섯을 먹을 수가 있고 그렇다면은 맞으면서 그냥 한 번에 지나갈 수가 있으니까 먹으려고 했던 건데 역시나 역시나 이거 이러면 한 칸씩 가야 돼. 한 칸씩. 물론 세 칸씩 갈 수 있긴 한데 일단은 좀 참아보겠어. 아, 세 칸씩 갈까? 너무 길죠? 세 칸씩 가자. 소가찌님 안녕하시고요. 오케이. 이제 슬슬 뭔가 끝나야 되지 않을까? 버섯을 주던가. 여기 뭐냐, 여기 위에? 간다! 어, 끝났네. 어어! 망했다. 안돼! 안돼!
아, 따 죽을 뻔했다, 야. 아, 이거 또 가야 돼, 이거. 아, 진짜. 아, 무섭다, 야. 아, 프랭이님 안녕하세요. 간다! 오케이. 야, 불소리 한번 들어봐. 오케이. 오케이. 네, 라이드님 안녕하세요. 칠십 초. 삼 단 점프겠지요?
Oh no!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걸린 거 아니냐, 이거? 이거는 스프링을 가지고 올라가야겠지, 아마. 안 돼! 어라? 일단 던져. 스프링 점프를 요구하는 거라면 오케이. 다행이네요. 당연히 일로 가야겠지? 아! 잠깐만. 파이프? 뭐야, 일로 올 필요가 없었어. 아, 뭐야, 이거 던져야 돼? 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아, 뭐야. 아, 발판 왜 있나 했네. 아.
내려가면 죽어. 오케이. 야야야, 대포 좀 그만 쏴. 잠깐만, 이거 괜히 일로 왔다. 야, 이거 시간상으로 이렇게 바로 안 돼. 여기서 기다렸다 너 점프할걸. 근데 이거 가능하냐? 근데 이거? 그러고 보니까? 안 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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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아, 민기님도 어서 오시고요. 어! 와, 이걸 사네. 나 죽었다고 생각했어. 똘똘이님 안녕하세요. 안 돼! 아유, 빠른 거 여기서 다 날렸네. 언제 시작했냐고요? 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본영님 안녕하시고요. 오케이! 좋았다. 아, 기록이 더 좋을 수도 있었는데 살짝 걸린 게 아쉽네.
Mario number one! Woohoo!
Oh yes. 그럼에도 신기록. 아, 야, 이건 아니지. 아, 왠지 여기 일단 뒤로 한번 가보고 싶거든요? 아무것도 없네요. 혹시나 했어. 혹시나 했는데 없네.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 두 번만 더 하면 되는데. Oh yeah. Oh yeah. 예! 기가 막혔네.
아, 피점프? 아, 야, 시간이 없다. 시간이. 친구야, 시간이 없어. 아! 아니, 근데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건 아니겠지, 당연히? 야야야! 일단은 저는 피점프에 자신이 없기 때문에 동전 바뀌는 거, 동전 바뀌는 거, 이거, 이거 밟고 갈게요. 빨리 바뀌어라! 바뀌어! 그렇지. 좀 멀어! 아! 그래도 맵은 작다. 동영님 안녕하세요. 맵은 작아서 금방 끝나겠네요. 오케이. 이거를 그냥 피점프로만 가게 했을 거면은 사실 조금 더 어렵게 만들어놨을 텐데. 어, 이거 깬 거 같은데? 이거 레, 제가 랭킹맵에서 깼어요. 아마도 그렇지. 스타까지 눌러져 있지? 넘어가겠습니다. 야야, 이건 또 뭐냐? 깜짝 놀랐어. 에헤, 이거다, 이거, 이거야. 아니, 벽 점프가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아니, 대포에 미끄러지면서 벽 점프가 쭉쭉 돼야 될 텐데. 아, 잠깐만.
오케이. 넘어왔어. 넘어왔어. 야, 친구들아, 이건 아니지. 와! 이건 아니지, 진짜. 그렇지! 이거지. 이거거든요. 제가 말한 대로. 올라가고 싶다. 그렇지. 올라가고 싶은데 여기서 올라가야지. 그렇지. 기가 막혔다. 솔직히 불안해가지고 앞으로 안 달리고 있어요. 사실 맵을 몰라서 일단 좀 보고 가자고. 어어어, 오케이. 다 왔네? 잠깐만. 근데 어디로 떨어져야 될까요? 어디로 떨어져야 될까? 설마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것인가? 오케이. 야, 야, 야. 끝나자, 좀. 이러지 마라. 아! 망했어. 오케이, 찬용님 안녕하세요. 제발. 오케이. 가자. 가자. 와. 와! 나 방금 원래 죽은 거였어. 와. 방금 무적일 때 가시가 밟고 다시 한번 점프를 해가지고. 와, 진짜 운 좋았다. 아, 참 완전 죽는 각이었는데.
맵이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아서 잘하면 클리어 가능할 것 같은데? 아, 이거 빨리 해야 되겠다. 아, 잠깐만. 빨리 해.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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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아, 이 위로 올라간다는 뜻이었구나. 아, 너무 늦게 알아챘어요. 그러게, 연달아 오토 스크롤이야. 아, 지, 전판은 오토 스크롤 아니었구나. <laughs> 느낌이 되게 오토 스크롤이어가지고. 아, 설마 너무 늦었나? 아! 어, 야, 야. 와, 점프가 안 돼가지고. 야, 이거 간당간당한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시간 없다? 아이고. 아, 못 갈아탔어. 와! 아, 왜 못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아, 게임이 끝나지 않네. 어, 뭐야? 아, 이러지 마라. 아! 이제 바로 깨지는 못했네요. 근데 이거 너무 맵이 느려가지고 좀 오래 걸린다. 아까 보니까 신기록이 삼 분 사십오 초인가 그러던데. 어, 뭐야 이건 또. 어, 아! 너무 빨리 왔다가 죽을 뻔했네. 야, 여기를 아까 내가 못 지나가가지고. 중간 세이브 나오겠죠? 요거는 뭐 버섯 같은 거일 것 같은데 확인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 진짜 너무 쉬운데. 이렇게 쉬워버리면 좀 안타깝지. 아, 캔슬이 안 됐어. 투키님 안녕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친구. 야야, 너무 지금 빨리 가고 있어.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고, 천천히. 아! 야, 이건 좀 곤란해졌어. 좀 곤란해졌어. 야, 너무 길어. 제발. 그만하자, 이제. 아, 내려갔어야 되는데. 어. 아, 제발요. 아! 와, 이게 안 타졌어? 와. 열쇠? 참, 처음만 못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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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중간 세이브. 아니, 이 열쇠는 그러면 이거 지금 이제 죽으면 열쇠를 다시 얻을 수가 없거든요? 뭐 이거 열쇠 의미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에헤이. 얘 가만히 있으면 자꾸 올라가져서 내려가긴 해야 돼요.
야야야야야야야, 망했다 이거. 망했다. 제발 살려줘.
Oh no!
아, 이번 것만 살았으면 살았는데. 역시 천천히 가야 돼. 아, 잠깐만. 아, 오케이. 빨리 내려가야 돼. 제발 내려가야 돼. 오케이. 아, 열쇠를 여기까지 유지하고 왔으면은 그냥 좀 위에 들려가지고 뭐 보너스 정도였겠네요.